네 번째 정보통 토픽 확인해 보겠습니다. 슬로우 라이프를 위한 서울 근교 타운하우스입니다. 저 이번엔 저희 자연 친화적인 접근 한번 해볼까요, 김미정 캐스터?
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이렇게 바쁜 세상 속에서 한 번쯤은 전원생활 꿈꾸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지역은 바로 이 새로운 주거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슬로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서울에서 기차나 자동차로 한 시간 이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요. 어, 청정한 자연 환경은 물론이고 또 인근의 유명 리조트까지 위치해 있어서 앞으로의 또 전망이 기대가 되는 곳인데요. 슬로우 라이프를 위한 타운하우스, 어떤 곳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변하면서 전원주택과 세컨하우스가 새로운 주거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수도권 지역의 타운하우스가 주택시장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슬로우 라이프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곤지암 지역으로 와봤습니다. 엘지그룹 계열의 유명 리조트가 위치하고 있는 광주시 곤지암. 태화산 노고봉 계곡의 수려한 경관이 돋보이는 곤지암 일대는 쾌적한 자연환경은 물론이고 뛰어난 서울 접근성을 동시에 갖춘 지역인데요. 서울 강남권까지 한 시간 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경강선 곤지암역이 개통되면서 대중교통을 통해서도 서울 출퇴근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곤지암 일대는 스키장과 골프장, 그리고 수영장과 산책로, 또 낚시터와 맛집 투어까지 다양한 즐길거리도 풍성한 지역인데요. 최근 광주시 곤지암 주변에서 은퇴 후 전원 생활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전원주택 이외에도 아파트와 전원주택의 장점을 접목시킨 타운하우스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원 생활을 꿈꾸고 계신다면 이곳 곤지암은 어떨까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 부동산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스튜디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서는 서울의 핵심 지역, 중심 지역만 만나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살짝 옆으로 가서 공기 좋고 맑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곤지암 일대라고 하는데요.
곤지암이라고 해서 저희가 예전에 이 놀러 가던 그런 리조트들 많이 생각나시잖아요. 거리가 멀지 않을까라고 하시는데 길이 굉장히 잘 뚫려 있어서 서울 강남에서는 한 시간이 채 안 걸리는 그런 가까운 거리라고 합니다. 이곳을 또 알려주는 이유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전원 생활을 한 번쯤은 꿈꾸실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단 편리함을 포기해야 해요. 네, 그런데 어, 이렇게 서울에서 좀 가까우면서도 자연 환경이 좋은 곳이 없을까 제가 한번 둘러보다가요. 이곳 곤지암 일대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하고 또 쾌적한 환경까지 잘 갖춰진 곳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운데 공기까지 좋은 곳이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사실 저는 아직 곤지암 가보진 않았거든요. 김라희 캐스터 혹시 가본 적 있어요?
저는 스키를 너무 좋아해서 곤지암 자주 가는데요.
아, 그래요?
이 곤지암 하면 보통 곤지암 리조트가 먼저 생각이 나시잖아요. 스키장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주변 경관도 훌륭하고 시설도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스키장이나 리조트 이외에도요, 골프클럽도 가까이 있어서 골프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화담이라는 곤지암 필수 코스가 있는데요. 이 가을 단풍 여행지로도 유명한 이 화담숲은요, 숲과 정겹게 이야기를 나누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즐겁게 피크닉을 즐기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공기가 맑은 만큼 이 숲세권 형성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어, 훌쩍 한번 떠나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지역이네요. 자, 그러면 일단 곤지암 지역의 경우는 행정상으로는 경기도 광주시라고 되어 있긴 하거든요. 자세한 입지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보통 타운하우스라고 하면은 주변에 좀 아무것도 없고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요. 이곳 곤지암 타운하우스의 경우에는 이 자연 환경이 잘 되어 있으면 물론이고요. 주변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 또 다양한 취미 생활까지 즐길 수 있는 삼박자를 고루 갖춘 곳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요. 주변에 곤지암 리조트, 또 양지 파인 리조트, 그리고 지산 리조트까지 리조트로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데 관광객들을 유인하는 리조트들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이곳 곤지암 일대가 굉장히 매력적인 자연환경을 갖춘 곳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 이제 곤지암 아이씨나 곤지암역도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요. 서울 접근성 등 교통 여건 또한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지도를 보시면요. 일단 주변에 보면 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정광산, 마락산, 태화산 뭐 등등 이렇게 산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 지역이 경기도 광주시 내에서도 좀 수려한 산과 계곡이 많고 또 물과 공기가 잘 알려져 있더라고요. 즉 천혜의 자연환경이 펼쳐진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리조트뿐만 아니라 별장이나 타운하우스와 같은 고급 전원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 지역은요, 이 전원주택으로서의 입지는 물론이고 매우 뛰어난 곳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리조트가 이렇게 많다라는 거는요, 그만큼 자연경관이 좋고 공기가 맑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더불어서 취미생활도 굉장히 좀 편리하게 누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거기에다가 서울이랑 거리까지 가깝다라고 하니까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호재도 한번 짚어볼게요.
네, 사람 심리라는 게 좀 전원주택만으로 만족하면 좋을 텐데 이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이왕이면 좀 가격까지 좀 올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를 하기 마련인데요. 이 곤지암 지역의 경우에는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호재 또한 받쳐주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선은 교통 호재를 갖췄기 때문인데요. 먼저 경기도 광주시의 오랜 염원이었던 수서에서 광주 간 복선 전철 사업입니다. 이미 예비 타당성 조사는 완료가 됐고요. 사업이 끝나면 서울 수서역에서 곤지암이 있는 경기도 광주역까지 약 십이 분 만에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 강남권으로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는 호재고요. 다음으로는 제이의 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서울에서 세종 간 고속도로입니다. 현재 서울로 진입할 때 경부고속도로 구간은 뭐 주말이나 주중을 가리지 않고 상습적으로 정체가 빚는 구간인데, 그런데 이 서울에서 세종 고속도로가 개통이 된다면 서울을 진입하는 대체 루트가 생기게 되는데요. 특히 광주시와 용인시, 안성시 등이 그 대표적인 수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찾기 어려운 사계절 풍부한 즐길거리를 갖춘 지역이라는 점이 이 곤지암 일대의 특색이자 호재라고 할 수 있는 숲을 이룬 산이 많아서요. 조용하고 아늑하고 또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누리는 힐링이 가능합니다. 주변에 유명 리조트들이 다수 있는 만큼 뭐 골프나 스키, 그리고 수영장, 낚시 등 내가 좋아하는 다양한 레저 스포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는데요. 그리고 주변이 관광 명소인 만큼 이 투어를 할 수 있을 만큼의 맛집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편안하게 쉬다가 나가서는 신나게 즐기고 놀 수 있다는 점, 바로 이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여행지라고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굉장히 좀 설레이는데요. 여기에다가 교통호재까지 있다라고 하니까 앞으로 서울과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 좀 거리 때문에 걱정이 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뭐 직접 임장 활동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도 다 함께 좀 곤지암으로 한번 놀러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미정캐스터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곤지역 지역 앵커님과 미정캐스터님과 꼭 놀러 가고 싶은데요. 우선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로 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 시간적인 부담이 덜한 것 같아서 좋고 또 저는 아무리 자연환경이 좋은 곳이도 심심하면 가기가 싫어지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스키라던가 다양한 레저 활동까지 즐길 수가 있고요. 또 맛집 탐방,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팔방미인처럼 여러 가지 장점을 갖춘 지역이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공기 좋은데 레저 활동 가능하고요. 맛집까지 갖춰져 있다. 그야말로 휴양지로 안성맞춤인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운전은 제가 할게요, 여러분. <laughs> 아무튼 전원주택이라고 하면요. 굉장히 좀 다양한 형태들이 있는데 저희가 지금 만나보고 있는 곳은 타운하우스입니다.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풀어볼까요?
네, 타운하우스 도대체 어떤 곳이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일단 뭐 교통이 좋고 요즘 주변 환경이 좋은 지역에는 최근 들어서 고급 전원주택 단지와 함께 이 타운하우스가 건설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은퇴 세대를 비롯해서 젊은 수요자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최근 실제 서울 근교의 타운하우스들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는 수요자들의 니즈를 바탕으로 해서 분양시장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파트와 이 전원주택의 장점을 합친 거에 바로 타운하우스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만나보고 있는 곤지암 타운하우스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저는 집을 가성비를 많이 따지는 스타일인데요.
음, 중요하죠.
네, 가성비 중요하죠. 우선 일단 가지고 있는 여러 장점들에 비해서 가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음.
네, 그래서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변 물가가 낮다는 점, 또 단지형으로 조성된 타운하우스여서 뭐 관리비라던가 여러 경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또 자연 환경이 좋은 만큼 은퇴하고 생활을 누리기에 아주 적합한 곳인데요. 그리고 만약 독채로 되어 있으면 솔직히 좀 안전에 대한 우려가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런 보안적인 면에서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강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교통 호재와 곤지암만의 특색으로 향후 지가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자, 서울 근교 가까운 곳에서 맑은 공기를 좀 느껴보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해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좀 안성 지역이 아닐까 싶거든요. 이런 부분들 좀 잘 참고해 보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미래 가치와 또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강점이 있는 것 같으니까 잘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현장은 곤지암 만나보셨거든요. 자세한 이야기 궁금하신 분들은 공이 삼일오삼 이육육칠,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으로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곤지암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